자만
오케이, 잡아주시고. 점멸까지 쓴 건 좀 심했나?
검과 몸은 하나. 가장 무서운 적은
아칼리랑 애들이 보고 있을 텐데. 헤이야차 들어오셨고요. 어어어어어어. 둘, 아하. 나이스. 아하, 과연? 야, 이거. 한 대인데, 한 대? 나.
님 그저 주어지 않소.
소리가 약간 왜 늦게 들리는 느낌이지? 아, 렌가 오네.
자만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아, 죽었지, 뭐, 이거.
스스로를 지키.
아, 살았어.
같은
자, 들어갑니다.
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 협곡의 전령을 소환했다는 거는 너네들은 죽었다는 거지, 뭐.
검
덤벼, 덤벼. 어라, 어라, 이것 봐라. 나이스. 가입시다, 베인 잡으러. 저는 저 4000점 모았기 때문에 아이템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.
효를
뭐야, 이거. 제정신이야? 집에 가려고 했는데.
미쳐 날뛰고 가는 중입니다.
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왜 집에 가는 나를 붙잡은 거죠? 왜 그런 걸까? 죽으러 온 걸까요?
몸과 육체
이 죽음이다, 이제. 공포를 보여주마. 너네 이거 공포일 텐데?
중입니다. 가는 중입니다.
이거 완전 공포지. 완전 이거 마스터이는 이거 죽음이야. 예, 밥을 갖다 주는 격이에요, 이거. 완전 밥이지 뭐, 이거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얘는 아직 못 잡으니까, 저 탑을, 뭐야, 항복이, 그래. <clears throat> 항복이겠지, 항복. 와하하하, 밴디 0705님 세하. 골드 축하드립니다. 골3. 아, 이 골드 구간이 힘들어요. 네. 저도 이제 골드 구간, 저도 어차피 플래티넘이지만, <laughs> 이게 얼마 안 됐어요, 예. 아, 같이 하실래요?